이사야 61장 1절의 말씀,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 부으사. 2편으로서 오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광야에서 예수님이 세 가지 시험 받는 것을 말씀드렸고요. 지금은 광야에서 시험 받기 전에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시고 올라오는 장면이 있었죠. 마태복음 3장 끝절에요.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렸다고 적혀 있어요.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처럼 내려온다고 얘기했어요. 비둘기처럼입니다. 비둘기가 내려온 것이 아닙니다. 성령이 내려왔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게 뭐냐고요? 위로부터 능력이 입혀졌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제 문제가 해결되고 모든 사람들, 우리들이 하나님의 아들과 동일하게 위로부터 성령의 능력을 덧입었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본을 보여주신 거예요. 친히 제 문제 다루시고 바로 내 사랑하는 아들아, 내 기뻐하는 자다. 그 다음에 광야로 내모셨잖아요. 우리도 똑같아요. 성령 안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죄를 다루어 주시고 지혜와 계시의 영을 풀어주시고 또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 자신을 더 가까이서 느끼게 하시고 재치를 느끼게 하시려고 우리를 성령이 인도하시는 거예요. 광야로 세상으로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세상 시험을 이기게 하시고 성령께서 통과하게 하십니다. 성령의 말씀이 구름기둥, 불기둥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능히 이 세상을 헤쳐나가고 이길 수 있다고 성령께서 말씀하십니다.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이 나타나고 고린도전서 12장에 말씀드렸죠. 믿음으로 영과 능력 행함과 예언으로 영분별로 방언 말함으로 방언 통변으로 계속 우리들에게 나타나시고 우리가 그 사람 하나님 앞에 순복하게 만드시고 우리에게 나타나시고 통로 되신 걸 너무너무 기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계속적으로 기름을 부으셔서 우리들을 하나님의 통로로 기름 붓기를 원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것을 성령이 쓰시는 사람으로 기름 부음 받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랬던 것처럼. 근데 마음밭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마태복음 6장 33절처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나머지 의식주들은 내가 알아서 풍족하게 해준다고 말씀하시고 그 대표적인 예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다니실 때, 사역을 다니실 때 돈이 부족해서 못하신 것이 있습니까? 없어서 굶은 적이 있으십니까? 이사야 61장에 주 여호와의 영을 통해서 기름 받으시고 누가복음 4장 16절에도 적혀있죠. 4장 16절에 보면 18절 읽어볼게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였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가 성령이 내게 임하시면 제일 먼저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마음 심령이 가난한 걸 얘기합니다. 포로된 자를 자유롭게 해야 되는데 61장에 이사야 61장에 제일 먼저 보면 제일 먼저 뭐를 하셔야 되냐면 마음이 상한 자를 고쳐주시고. 저도 이게 잘 안 돼서 참 마음이 쓰였는데 이게 내가 하려고 노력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성령이 역사하셔야 되고 성령과 함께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하셔야 됩니다. 얘기만 이렇게 써져 있습니까? 사도행전 10장 38절에도 보시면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의 능력을 기름 붓듯 하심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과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성령의 능력으로 나사렛 예수에게 기름 부으신 것을 그래서 두루 다니시고 착한 일, 착한 일이 우리가 생각하는 뭐 착한 선한 일이 아니고 표적과 기사를 얘기합니다. 모든 귀신과 마귀와 질병, 눌린 자들을 자유케 해방케 하셨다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을 우리 자신부터 먼저 체험하시고 그 환경 속에서 나를 먼저 이끌어 가시고 그 체험을 다른 사람도 치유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부어지기를 간구합니다. 이 기름 부은 사람 중에 선지자, 제사장, 왕이 있잖아요. 구약에서. 그 음성을 대언하는 선지자, 제 문제 다루는 제사장, 모든 죄와 질병과 귀신들의 세력들을, 모든 비틀린 것들을 통제하고 다스리는 왕.
이 기름 부음 받으신 분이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그 기름 부음이 동일하게 있다는 걸 믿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문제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모든 내 상처, 거절감, 분노, 혈기, 거절감, 내가 했던 나쁜 짓들, 내가 당했던 아픔들, 상처들, 이런 게 다 십자가에 못 박혔음을 선포하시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새로운 피조물로서 나는 이미 거룩해졌고 의인이고 완벽한 의인이라는 걸, 거듭난 사람이라는 걸 인식하시고 나가시고 자유해지고 해방되길 간구합니다. 요한일서 2장 27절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2장 27절을 보시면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니. 그리스도께서 왕과 선지자와 제사장 이 받은 것을 기름 부음이 우리 안에 거한답니다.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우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친 대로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하셨어요. 그리스도인은 이 기름 부음 받은 우리는 하나님 음성을 듣고 대언하고 자신의 죄와 또 다른 사람의 죄 문제를 다루는 통로가 될 수 있다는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또 사단과 마귀 귀신 들린 질병 들린 사람들을 통치하고 왕적인 권위로서 통치권으로 내쫓고 꾸짖고 호통치고 할 수 있던 권력과 능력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이 기름 부음을 계속 사용할 때 잘 안 되는 것 같지만 말씀을 믿고 의지하여 그물을 내린 것처럼 그 기름 부음을 계속 사용할 때 깊어지고 넓어지고 커지면 하나님의 자녀의 단계에서 친구, 신부로서 사역자가 지상 사역자로 쓰이시는 거예요. 61장에 다시 보시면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임하셨다. 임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내게 기름을 부었기 때문에 기름 부음 받으면 하나님의 마음과 심장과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게 돼요.
왕과 선지자와 제사장이 또 당연히 가지지만 그런 사역들이 일어나요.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은 제사장이잖아요. 우리가 그 뒤를 이은 사람입니다. 아멘. 베드로 사도도 이걸 증거했어요. 베드로전서 2장 한번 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입니다. 2장 9절에 보시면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며 거룩한 나라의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왕 같은 것이 아니고 왕다운 제사장입니다. 왕으로서의 제사장. 우리는 천국 열쇠를 가지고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옥의 문을 닫고 지옥의 문에 갇혀있는 사람들을 풀어줄 수 있는, 묶고 풀 수 있는 권세와 열고 닫고 권세가 우리에게 주어졌다고 지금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은 그들을 더 크게 기름 부으시고 일꾼으로 쓰시는 거예요. 기름 부음이 나타나는 것을 보니까 성령이 하나님 아버지 자신의 영이 그 어떠한 사람 육체와 함께 하시는 걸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왕이, 위대하신 하나님 자신의 영이 그 천지 우주 밖까지 주관하신 위대하신 신의 영이 피조물인 우리 인간의 속에, 영 속에 들어오셔서 인간의 육체와 함께 움직여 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엄청 위대한 일입니다. 누구나 그리스도인이면 세례를 받았으면 다 가지고 있는데 내 영 안에 있는 그 어마어마한 것을 내 혼을 뚫고 육체 밖으로 못 나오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은행에 돈이 엄청 많이 들어있는데 나는 지금 밥 사 먹을 돈이 없어서 굶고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은행에 돈을 뺀 비밀번호를 몰라서 통장에 돈이 한 거 있는데 그 돈을 못 빼서 내가 굶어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똑같은 이치예요. 이것은 내가 보이는 육체로 표현한 것입니다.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영적으로 보이지 않는 이것을 어마어마한 것을 내 가슴에 지금 품고 있는데 그것을 거의가 많은 사람들이 빼서 쓰지 못하고 있어요. 그 성령의 기름 부음이 내 안에 엄청 들어있는데 정말 우리 마음속에 깊이 숨겨져 있는데 그 숨긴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우리 죄악과 상처와 거절감, 분노, 혈기들, 죄들, 질병들을 같이 품고 살아가고 있어요. 상반된 얘기지만 얼마나 비참한지를 우리 보이지 않는 것을 봐야 돼요. 보이지 않는 것을 보게끔 나타난 게 질병과 정신적인 문제예요. 근데 이것을 성령이 폭격기처럼 확 들어와서 잠수함이 물속에서 훅 들어오는 것처럼 우리 안에 들어와서 성령이 다 치유해 주신다는 거예요. 십자가에 딱 못 박았다는 거예요. 자기를 부인한다는 말은요, 내가 마귀적 생각, 마귀적 감정, 마귀적 행동들을, 의지들을 생각을 먹고 이끌려가고 행동했던 것을 내가 아니라고, 내 혼에 있는 내 지정의가 아니라고 인정하고 나를 부인하는 거예요. 내 육체의 껍데기가 마귀적 지정의가 시킨다 했던 것을 부인하는 거예요. 자기를 부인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는 거예요. 자기 십자가에 대한 얘기 부인하는 거 마태복음 11장 28절 31절까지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까지 나중에 한번 또 설명을 하겠습니다. 디테일하게. 정말 그 성령이 훅 들어오셔서 폭격기처럼 잠수함처럼 지상에서 역사하는 영혼들을 쓸어버리는 거룩한 기름 부음과 능력이 권능이 나타나길 기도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마음속에, 내면 속에, 생각 속에 부정적인 생각들, 거기에 이끌려서 감정에 집어연 것처럼 행동했던 것처럼 이런 사람의 내면 깊숙이 있는 것들을 성령님께서 잠수하는 것처럼 깊이 내 배에서 생수가 터진 것처럼 잠기게 만들어주세요. 내 의지만 드린다면 사람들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 속에, 잠재의식 속에, 무의식 속에 잠겨있는 이 더러운 죄와 질병들, 혼과 육을 잡고 있는 것들, 이런 요소들을 다 드러내고 성령의 능력으로 폭파시켜버리는 거예요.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이런 성령의 역사가 없으면, 이런 기름 부음이 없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그들은 종교인들이에요. 바리새인과 율법주의처럼. 그들은 가짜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합니다. 로마서 8장 1절 2절에서 말씀한 것처럼 생명과 성령의 법이 다스리지 않고 죄와 사망이 다스리고 옛사람의 통치를 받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를 부인 못한 거예요. 자기 자신을 부인한다는 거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마귀가 내 생각과 감정과 의지를 이끌고 갔던 거를 내가 아니라고, 내 혼의 지정이가 한 게 아니라고 부인하는 거예요. 61장에 다시 돌아가서 기름을 부으셔서 가난한 사람들의 삶이 비참한 상태를 거쳐가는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려 하신 것이라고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보내셨대요. 지금은 누구예요? 우리를 보내신 거예요. 우리를 보낸 사람에게 하나님의 아버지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실 때 예수님의 사도성과 예수님의 선지자 왕으로서의 왕권을 그 마귀들에게, 사탄들에게 나타나신 것처럼 골로새서 2장 9절, 10절, 12절, 15절까지 말씀하시죠. 그 모든 충만한 영이 내 안에 계십니다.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영과 성령이 하시는 겁니다. 절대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똑같은 죄인이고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이에요. 그렇지만 용서받아서 이제는 영접할 때는 죄인에서 의인이 됐지만 이제는 거듭남으로써 새로운 피조물로서 바로 의인이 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자매 형제일 뿐입니다. 하나님 어떠하심이 우리 속에서 나타나시고 있는 거예요. 성령을 통해서. 죽는 날까지 우리는 성령이 하시는 것이 나라는 걸 아셔야지 내가 그렇다고 아시면 안 되는 걸 잊지 말고 겸손한 자로 살아가야 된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나를 보내시고 행하신 성령의 삶, 아버지가 영이 내 육체를 빌어서 하시는 사역들, 아버지께서 부어주시는 기름 부으심이 가지시려면 그 목적이, 기름 부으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아셔야 돼요. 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대언적 능력을 주시고 예언하게 하시고 왜 그런 것으로 하여금 내 안에 그리스도의 영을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죄를 다스리게 하시고 귀신 내어 쫓고 병을 꾸짖고 사람들을 자유롭게 하고 해방시켜주는 권세를 주었는지, 그리고 여호와의 영이 내게 임하셔서 첫 번째 하신 일이 마음이 상한 사람을 싸매어 주기 위하여, 고쳐주기 위해서 기름 부으셨다는 것. 첫 번째, 마음이 상한 사람들을 싸매어 주기 하기 위하여, 고쳐주기 위하여. 자, 마음이 상한 자를 치유해 주기 위해서 첫 번째가 그거죠. 이사야 61장 1절에 나를 보내시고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고, 두 번째 포로된 자의 자유를, 세 번째 갇힌 자에게 놓임을 대해서 계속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마음이 상한 자를 싸매어 주시고, 마음이 상한 자를 어떻게 싸매어 주시는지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 마음이 상하게 됩니까? 못된 성깔이나 인격체들을 만날 때 생각, 감정, 의지가 부정적인 사람들과 부딪힐 때 상하게 되죠. 특히 교회를 남편이 다니게 된다든가 아내가 다니게 되면 영이 달라지면서 한쪽에서 마귀적 생각과 감정과 의지를 가지고 상대편을 괴롭히게 되죠. 영이 안 맞아서 마태복음에 보시면 예수님이 식구들끼리, 부모들끼리 자식 간에 원수가 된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성격과 인격들이 배어있는 사람들과 세상적인 가치관과 이런 것도 배어있는 사람과 관계할 때 모든 사람들 마음이 그리스도인이 상하게 돼서 하나님을 믿다가 안 믿게 되고 그리스도인이면서도 눌리게 되고 막 찍히게 되는 것 많이 문제가 돼요. 그리고 우리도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하고 하나님 내가 어떤 사람인 존재인지 어떤 사람인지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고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어떤 소망이 있는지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이 변질된 사람들 속에서 나도 조금씩 변질돼 가면서 살아가게 돼요. 함께. 저도 그랬고 이 진짜 하나님을 영적으로 만나기 전까지 생각들이 전부 다 부정적이고 생각이 비뚤어져 있고 생각이 더럽고 생각이 잘못되어 있을 때가 너무나 많았습니다. 감정의 희노애락 같은 것도 많이 왜곡돼 있고 질투와 굴절들이 막 문제들이 많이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이것들은 내 의지력과 문제가 있어요. 내가 여태까지 아주 정확하게 살았던, 좀 문제 있게 살았던 문제가 되지 않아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있을 때는 그 의지력이 문제가 될 수 있지만 그 의지를 내가 로마서 12장 1절 2절처럼 생각을 하나님 사고방식으로 성경 말씀대로 가치관으로 바뀌게 되면 그런 부정적인 생각들이 발동하지 않아요. 강력한 의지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그 부정적인 사람들 속에서 섞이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걸어갈 수가 있어요. 그걸 누가 도와주신다고요? 성령이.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친다는 말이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육체로 오셔서 그 육체 계시는 동안에 모든 마귀적 성격과 감정과 의지로 형성됐던 사람들을 많이 만나면서 그 기질들, 속성들, 성향들, 습관들까지 그 사람들을 전체를 십자가에 못 박아 처형시킨 거예요. 극형시킨 거예요. 참혹하게 극형시키고 골로새서 2장 15절처럼 질질 끌고 다니면서 구경을 삼게 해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증거해야 돼요. 세상 사람들은 이것을 알지 못해요. 내를 끌고 다니는 이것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증거해야 돼요. 그리스도인들도 잘 모르기 때문에 먼저 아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 그 세상 사람들 삶 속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같이 형제 자매끼리 공유해야 돼요. 이 십자가의 모든 죄들이, 모든 악한 것들이 내가 당했던 것, 내가 못된 짓 했던 것들이 다 극형당하고 처형됐음을 이 사실을 믿는 순간, 믿는 그 사람들 속에 하나님의 자신이에요. 예수님 육체 속에 거하시는 그 성령님이 믿는 우리 속에 들어오셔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 순간 상처 입은 우리의 마음을 싸매어 주시는 거예요. 모든 것이 해방된 거예요. 모든 것이 자유로워진 거예요. 이것을 믿는 우리가 다 느끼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마음이 지금은 아프고 고통스럽고 마음이 금이가 있고 마음이 한켠이 우울하게 있고 우리 마음이 손상돼 있어도 이 모든 영역에 대해서 성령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으니 치유되고 회복되고 우리가 다시 성령 안에서 성령과 함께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세요. 기도할 때 힘없을 때 성령이 기도해 주는 것이 아니고 내가 방언으로 기도할 때 성령님이 내 속마음을 다 알아서 그 한탄하는 그 마음을 다 알아서 하나님의 영이신 하나님한테 대신 하나님한테 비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우리 영혼 속에 우리 마음 속에 생각과 감정과 의지가 굴절되고 삐뚤어져 있고 왜곡되고 상처 있는 것이 있다면 그 생각을 가지고 감정을 치유해 주시는 그 성령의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계속 붙들고 갈 수 있기를 기름 부음 받기를 기도합니다. 성경에 기록된 말씀 66권 로고스의 말씀이 레마로 영으로 들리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환경과 관계없이 염려, 걱정, 근심이 없고 자유롭고 해방되어 있다면 그것만큼 기쁜 일이 없습니다. 부자라서 네 끼 먹는 것도 아니고 게을러서 두 끼 먹습니다. 몸이 안 좋아서 두 끼 먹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두 끼 먹는 사람도 있습니다. 절대 굶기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써져 있는 말씀을 100%가 아니고 완벽하게 믿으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하게 모든 선한 것이 내 안에 완전히 들어와 있음을, 일곱 산의 영역들이 내 안에 모두 다 채워져 있음을, 내 육체를 혼을 뚫고 내 영 안에 들어있는 것들이 하나하나씩 꺼내 쓰는 것이 준비된 사람입니다. 그것이 모든 성경의 말씀에 써져 있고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적혀 있는 것처럼 내 혼에 그리스도의 영이 다 가지고 있습니다. 내 마음속에 내 영 안에 있는 모든 귀한 보물 일곱 산의 영역들이 뚫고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에 속한 것과 하나님 성경적인 가치관과 성경적인 사고방식이 되도록 하나님에 속한 것과 마귀에 속한 것을 분리시키는 의지력을 가지십시오. 거듭난 사람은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물과 성령으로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습니다. 새 것이 되었다 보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는 순간 마귀적 생각에서 해방되고 자유로워졌습니다. 이것을 자기가 부인하는 겁니다. 이때까지 내가 했던 옛사람에서 생각했던 거, 이거 마귀적인 생각들 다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부인하는 것입니다. 내 성격, 기질, 마귀적 지정이 옛사람을 기반으로 형성된 내 습관이라고 믿지 마십시오. 우리 영혼을 자유케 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습관, 그런 마귀적 성품을 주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믿을 때 우리들은 자유와 해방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포로에서 해방.